안녕하세요. 농부장형준입니다. 햅쌀이 나와서 햅쌀 맛을 한번 봐보려고 합니다. 어머니가 홍시가 익어간다고 일하면서 먹으라고 갖다 주시네요. 자, 햅쌀입니다. 이 햅쌀 품종은 새청무라고 하는 품종입니다. 농촌진흥청에서 개발했고 되게 밥맛이 좋은 품종입니다. 쌀알은 보시다시피 작습니다. 소립종이라고 하고요. 수확 시기는 중만생종으로 보통과 살짝 좀 늦은 축에 들어갑니다. 식당이나 이런 데 가서 밥을 먹을 때 순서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눈으로 먼저 살펴봅니다. 쌀알이 괜찮은지, 윤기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고요. 두 번째로는 코로 밥 냄새를 맡습니다. 밥 냄새만 맡아도 향긋한 냄새가 나야 되는데 약간 묵은내가 난다든가 다른 냄새가 나는 것들은 좋은 쌀이 아니라는 겁니다. 눈과 코로 맛을 본 다음에 드디어 입으로 들어갑니다. 이렇게 세 단계 정도를 거치고 나면은 이 쌀이 좋은 쌀인지 별로 좋지 않은 쌀인지를 바로 판단할 수가 있죠. 황금눈쌀은 이렇게 7분도 쌀이다 보니까 약간 누르스름합니다. 그래서 노릇노릇 이렇게 쌀눈도 좀 박혀 있고요. 그리고 껍질이 완전히 벗겨지지 않아서 이렇게 다른 색깔의 쌀겨, 미강도 조금씩 묻어 있습니다. 황금쌀이 이렇게 7분도 쌀이다 보니까 사실 윤기가 나고 그러진 않습니다. 윤기는 100mm야지 날 수 있는데 쌀눈쌀은 윤기가 나지 않습니다. 유기농 쌀이다 보니까 살짝 이렇게 벌레 먹은 피해립이나 이런 것들도 있기 마련입니다. 지금은 쌀을 먹지 않지만 예전에는 먹을 게 없고 그랬을 때는 쌀을 주머니에 넣고 많이 먹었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쌀을 한번 도정을 하거나 방아를 찧었을 때 쌀 맛을 보곤 합니다. 역시 햅쌀이 맞네요. 쌀 자체에서 향긋한 냄새가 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쌀을 씹었을 때도 고소한 그런 맛이 느껴지네요. 하얗게 좀 찧어진 쌀도 있고요. 살짝 덜 익은 쌀, 청미가 밥맛은 좋다고 합니다. 가을에 벼를 수확할 때도 100% 다 익었을 때보다는 한 80% 정도 익었을 때 수확을 원칙으로 합니다. 처음 씹을 때는 별 맛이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막상 씹다 보면은 고소한 맛이나 쌀 특유의 맛이 좀 납니다. 자, 여러분께 이제 햅쌀을 수확했다라고 알려드리고 새청무 유기농 황금눈쌀 맛을 좀 봐봤습니다. 향기도 좋고 고소하고 밥맛도 좋습니다. 황금눈쌀 강추하니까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
농부장형준 한번 해보자. 팍팍!